환율이 특히 문제입니다.
물가 상승률 5.7%, 먹거리 물가 113.57, 1년 전보다
또다시 천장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1달러를 쥐려면
달에는 물가가 정점을 찍을 거란 정부 예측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걱정이 나오는 가운데 정점 이후에도 고물가는 이어질 전망.
8.4% 증가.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동월 대비 5.7% 상승. 원달러 환율 1390원 돌파.
절약이 소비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온라인
그리고 경제생활을 시작한 이후 한 번도 인플레이션을 경험해 본 적 없는 20대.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하는 행복의 두 가지 길. 소유를 늘리거나 욕망을 줄여라. 소유와 욕망. 우리는 이 굴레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현재 무엇을 쫓아 살고 있나요? 우리 학교가 위치한 안암. 우리에게 안암 상권은 그 어떤 곳보다 소중하고 애틋한 공간입니다. 정겹기만 하던 안암 상권도 인플레이션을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
오늘 뭐 드시러 오셨어요?
제가 입학하고 종종 먹으러 오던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도 확실히 가격이 올랐네요. 제가 예전에 먹으러 왔을 때는 8,000원 정도였는데. 저 사장님, 저 돈가스 하나만 주세요.
가스 나왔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사장님, 와, 근데 이거 원재료 가격이 올랐다고 하는데 혹시 실감하시나요?
네. 그럼요. 실감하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 소상공인들은 아마 거의 다 죽어가고 있을 거예요. 코로나 3년 지나면서 거의 죽다 살았는데 그 다음에는 태풍이 지나가니까 거의 쓰나미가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어려우셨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재료비 상승을 보면 일단은 주 재료인 돼지고기는 한 100에서 110% 가까이 올랐어요. 1년 사이에. 그리고 이거를 튀기기 위한 식용유, 가장 중요한 식용유는 한 2만 원에서 3만 원 초입의 가격이었는데 지금은 똑같은 품질의 식용유를 하려면 7만 원 후반에서 8만 원이에요. 빵가루 같은 것도 대부분 빵가루는 밀가루로 만드는 거잖아요. 저희는 빵가루로 들어오는데 이것도 가격이 한 2배 반? 그 정도예요. 근데 문제는 끝이 어딘지 모른다는 거죠. 물가 상승률이.
인플레이션의 고통은 소득이 별로 없는 20대들에게 더 크게 다가옵니다. 20대의 체감 경제고통지수는 12.0으로 전 연령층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요즘 물가가 올라서 안암 근처 식당들도 몇몇 가격이 올랐는데요. 혹시 먹는 거 포함해서 생활하는데 물가 상승을 느끼신 적이 있는지 혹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른 햇살도 얼마 전부터 김밥이랑 이런 라면류들이 다 가격이 오르고, 제가 방금 먹고 온 동네 같은 경우에도 제육볶음이 한 500원 정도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네, 안암 상권의 물가가 오른 것이 체감이 되고 그리고 자취생으로서 매우 힘들게 느껴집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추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의 입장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2, 3년 전까지만 해도 한 끼 배부르게 먹었다 하면은 7,000원, 8,000원 선이면 된 것 같은데 요새는 좀 배부르게 먹었다 싶으면은 기본으로 11,000원, 12,000원 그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청춘. 흔히 대학생 시절을 지칭할 때 쓰는 말이죠. 한창 하고 싶은 게 많은 이때 물가 상승으로 대학생들은 어떤 변화를 겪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불어불문학과 21학번에 재학 중인 윤원형입니다. 저는 지금 자취를 하고 있고요. 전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뉴스만 봐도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의식주 중에서도 특히 식주에서 물가가 많이 오른 걸 느끼다 보니까 직접 생활하는 데 있어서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처음에 자취방을 들어갈 때 월세보다 전세를 선택을 했던 이유가 확실히 이자를 내는 게 월세를 다달이 내는 것보다 더 싸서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출 금리가 2%포인트 정도 오르다 보니까 말씀드리면 20만 원대에서 40만 원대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월세랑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상황이라서 확실히 물가나 전체적으로 금리가 많이 올랐다는 게 실감이 되고 있습니다. 돈을 아끼려고 집에서 밥을 해먹기도 하고 아니면 라면이나 샌드위치, 김밥 같이 간단한 걸로 때우는 것도 늘어났습니다. 사실 저는 취미 같은 곳에서 돈을 많이 줄이게 되었는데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 유니폼을 원래 매년 샀었는데 그거를 많이 사지는 못한다거나 아니면 제 다른 취미인 음악 베이스 쪽에서도 관련된 용품들을 덜 사고 있는 걸 쓰는 방식으로 일단 취미에서부터 줄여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환학생 준비 중인 언어학과 21학번 정민서입니다. 자주자주 밖에서 뭘 사기 시작한 게 대학생 되고 나서부터인데 1학년일 때에 비해서만 해도 식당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특히 카페에서의 커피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 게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나라나 학교를 선택할 때 좀 안 좋은 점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유럽 국가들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물가랑 환율을 고려하다 보니까 몇몇 학교는 가고 싶어도 선택지에서 제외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선택의 폭이 점점 좁아지는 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번 방학 때 교환학생 준비하려고 토플 시험을 처음 봤는데 토플 시험 응시료가 일단 달러 기준으로 220달러나 해서 가격적으로 부담이 컸고, 응시료뿐만 아니라 교재값이라든지 준비하는 비용을 다 합쳤을 때 금액이 커져가지고 그 점이 좀 부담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유명한 장학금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 장학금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는데 예전부터 주던 그 장학금 금액과 이제 오른 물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때 좀 차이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과외를 통해 돈을 벌면서 조금씩 저축을 하고 있고, 내년에 교환학생을 갈 생각인데 그걸 대비해서 단기 적금도 좀 알아보는 중이고, 제가 작년에는 2명으로 시작을 했다가 사실 올해부터 3명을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업과 병행할 때 조금 더 힘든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전의 일상이 사치가 돼버린 고물가 시대. 20대 청년들은 한없이 욕망을 줄여가며 현재를 살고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돈의 굴레 속 우리의 행복은 어디쯤 있는 걸까요?